안녕하세요. 딴쌤입니다. 이번에는 부모 자식 간의 증여세 없이 돈을 빌리는 법 혹은 빌려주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녀가 집을 사거나 전세자금이 필요한 경우처럼 갑자기 목돈이 들어가야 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 자녀의 자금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보통 부모님이 지원을 많이 해주시죠. 그런데 수억 원에 달하는 이 자금을 그냥 주자니 이게 증여가 돼버리면 증여세를 내야 할 텐데 세금만큼 아까운 게 또 없죠. 그래서 증여가 아니라 빌려주는 방식으로 차용증을 쓰고 매달 이자를 받는 형태로 자금 지원을 많이 하시죠. 근데 사실 원칙적으로는 부모 자식 간의 금전 차입 거래는 인정하지 않아요. 이건 상속증여세법 기본 통칙에 규정되어 있는 건데, 부동산과 같은 재산을 취득한 자금 출처가 부모로부터 차입한 금전이다. 그러면 그냥 증여받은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경제관념에 대해 매우 엄격한 분이셔서 이거 절대 그냥 주는 거 아니다. 잠시 지원해 주는 거지 무조건 갚아라. 이런 분이시라면 실제로 빌려주는 게 맞고 추후 갚을 계획도 있겠죠. 그래서 차용증을 쓰고 실제로 이자까지 납부하고 있다. 그러면 과세당국에서 임의로 이걸 아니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소득이 전혀 없는 미성년 자녀에게 3억 원의 돈을 빌려주면서 매달 이자 100만 원씩 받기로 한다. 혹은 상환 능력이 있는 자녀에게 돈을 빌려주기는 하는데 상환기간이 50년이다. 또 여태까지 이자 지급한 이력도 없는데 세무조사가 나와서 부랴부랴 차용증을 쓴 정황이 있더라. 이러한 계약들은 당연히 인정되진 않겠죠. 그래서 일단 돈을 빌리는 자녀가 상환 능력이 있고 실질적으로 차용증을 쓰고 이자 혹은 원리금을 정기적으로 갚는 걸 전제로 해서 이 부모 자식 간의 차용계약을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부모 자식 간이라고 했지만 사실 친인척과 같은 특수관계자라면 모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특수관계인에게 돈을 빌려줄 때에는 법으로 정한 적정 이자를 받게끔 되어 있어요. 현행법상으로는 적정 이자율이 연 4.6%거든요. 그러니까 1억 원을 빌려줬다고 하면 최소 연 460만 원은 받으라는 거죠. 만약에 이 적정 이자를 받지 않은 경우에는 면제된 이자만큼은 빌린 사람이 공짜로 이익을 본 거니까 결국엔 이 이자 면제 금액은 증여받은 걸로 봐서 증여세를 과세하는 거예요. 근데 다만 기준 금액이 있는데 이자 면제 금액이 연 1,000만 원 이상일 때 이 규정을 적용을 해요. 아까 1억 원 기준이면 연 460만 원이니까 이 경우에는 증여로 보더라도 증여세는 과세되지 않는 거죠. 그럼 1억 원이 아니고 10억 원이면 연 적정이자가 4,600만 원, 그러니까 1,000만 원 훌쩍 넘게 되죠. 이때에는 이 증여했다고 보는 4,600만 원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 증여할 수 있으니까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매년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해에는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빌려준 지 2년째 이자를 안 받고 있다. 그러면 작년에 4,600만 원, 올해 4,600만 원, 합하면 9,200만 원이죠. 그러면 여기서 5천만 원을 공제한 4,200만 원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반대로 적용해서 무이자로 빌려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얼마냐? 적정이자가 연 1,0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증여세를 매기지 않으니까 이걸 역산해보면 원금이 2억 1,700만 원일 때 여기에 4.6%의 이자율을 적용하면 연 이자가 998만 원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추 2억 원까지는 무이자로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또 적정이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은 금액이라도 이자를 내고 있다고 하면은 이 1,000만 원의 이자 면제 이익을 받는지 계산할 때 실제 납부한 이자는 빼줘요. 아까 10억 원을 빌려준 예시에서는 적정이자가 4,600만 원인데 그러면 증여세 없이 최대한 낮게 측정할 수 있는 연 이자는 계산이 되겠죠. 바로 4,600만 원에서 990만 원을 뺀 최저 3,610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나오지 않는 선에서 계약할 수 있는 이자라는 거죠. 정리하면 원칙적으로 부모 자식 간의 차입거래는 인정되진 않지만 실질적으로 차용증을 쓰면서 소비대차 계약을 한 게 맞고 또 채무자인 자녀가 상환 능력이 있으면서 계약 내용대로 이자 혹은 원리금 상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면은 세무당국도 이를 쉽사리 부인할 수는 없어요. 또 특수관계인 간 차입거래에서 법으로 정한 적정 이자율 연 4.6%를 적용한 이자를 받게끔 되어 있고 이보다 적은 이자를 받거나 혹은 무이자로 빌려준 경우에는 돈을 빌린, 그러니까 이자를 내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차이만큼 이익을 본 것이니까 그 차이만큼은 증여를 받은 게 되는 것이긴 한데 증여세가 과세되는 기준금액은 연 1,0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적정이자와의 차이가 연 1,000만 원이 넘지 않는 선에서 차용증을 쓰게 되면 무상대출 혹은 저리대출로 인한 증여세 문제는 발생하지 않겠죠. 이렇게 부모 자식 간의 증여세 없이 돈을 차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혹은 세금 관련해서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혹은 컨텐츠로 제작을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딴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